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이일 정선 오일 장날입니다. 오늘도 역시 어김없이 <laughs> 어제까지 산행을 하고 냉이도 캐고 그래서 준비해서 오늘도 장에 왔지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제 이게 거의 이제 손질을 거의 다 했고요. 지금 이렇게 다듬고 있습니다. 부자 꼬리겨우살이 이건 떨어진 거야. 꼬리겨우살이 한 봉지에 이만 원이고요. 요거는 한 망에 양이 좀 많거든요. 삼만 원. 요거는 만 원. 이 요 겨우살이는 참나무 겨우살이, 참나무에서 딴 거거든요. 밤나무는요 독성이 있어서 참나무에 있는 겨우살이를 채취를 한답니다. 정말 효능이 너무너무 좋아요. 말려서 물 끓여 드시면 너무너무 좋답니다. 그리고 냉이, 어제 캐온 냉이 저는요 고추밭 배추밭에서는 채취를 안 하고요. 길거리에도 안 하고 산 쪽으로 들어가서 저는 냉이를 캐오고 있습니다. 한 소쿠리에 오천 원. 밤 열두 시까지 따듬었어요. 이거는 제가 지금 손질을 한 겁니다, 여러분. 황철 상황버섯, 그리고 고구마 빼떼기, <laughs> 고구마 말랭이 직접 농사지어서요 이렇게 가져온 거고요. 요건 이제 두 개 남았고요. 요거 밤고구마로 껍질째 씻어서 말려온 겁니다. 고사리는 정선고사리고요. 요거는 한 봉지에 삼만 원이고요. 이렇게 만 원짜리가 있고 이만 원짜리가 있고. <coughs> 고추부각은요 매운맛은 다 나갔어요, 여러분. 지금 안 매운맛만 가지고 있고요. 곤드레 취나물 두 봉에 만 오천 원, 한 봉에 만 원짜리도 있는데요. 택배는 만 원짜리로 나갑니다, 여러분. 직접 농사지어서 가져오신 고춧가루도 있고 어머님들. 아우, 이제 제법 추워졌어요, 여러분. 와, 감기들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마가목도 있고, 와, 이거는 이제 짧네. 시금치가 짧은 게 맛있어. 양배추, 양배추.
저거 구각 저거를 그냥 기름에 이렇게 이렇게 볶기만 하면 돼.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어머, 가시 어려가지고 몰라서. 어, 어린 거, 어린 것도 이렇게 가져오시는구나. 나 어려서 이게 곰보 배추인가? 이래. 배암차즈 그건 줄 알아. 은행도 있고.
저것도 시리길 해 다뤘다가 시리길 엮어 다뤘다가 삶으면 그것도 쑥 정도.
이거 청계알이에요?
예, 만 원요.
얼마예요? 만 원?
천 개가 아니고 청오리알, 오리알.
오. 아, 청오리알, 오리알이구나. 아, 오리알.
물에 많이 날아다니잖아 왜?
응?
물에 오리가 많이 날아다니잖아 물에.
어.
그걸 이제 강가에 놔놓은 걸 주워다가 우하게 깎인 거예요.
아, 그래요?
청, 청개알, 청개알이 아니고 청오리알이, 오리알.
와, 관광차 타고 오신 분들입니다.
아주 귀한 거예요.
어머니 많이 파셔. 많이 파세요. 어, 가시 이렇게 큰데 작아서.
일요일자야 알잖아. 뭔지 맞아요.
여기가 중심 사거리. 한번 봐. 저쪽에를 한번 가볼까요? 아, 어느 쪽으로 갈까? <laughs> 아니, 아, 촬영도 못 하지 말라는 곳도 많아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아, 여기는 항상 저, 전 여기 노점에 전 파는 곳에는요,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습니다. 언제나. 야, 바쁘셔, 바쁘셔. 하늘은 하늘은. 아, 획기적인 조금 신기하고 조금 귀한 이런 거 있으면은 소개를 하려고 했는데, 오, 새우젓도 있고.
고깃살 나파.
아, 지금 열어요? 아, <laughs>
그런 거야 내가 그랬지.
안녕하세요, 언니. 어머야, 고들빼기도 이렇게 해서 파셔?
네? 미역. 미역? 응. 미역은 수프에 팔지.
안녕하세요. 오늘 왜 이렇게 힘이 없으셔? 힘이 없는 것 같아. 아이고, 이게 초록무라는 거야?
귀찮아지 그럼.
이게 초록무야? 뭐야?
알타리 초록무가 이쁜 게 왔거들래.
아, 초록무구나 이게. 아우, 귀여워라.
예.
안녕. 와, 지금요 조금 이른 시간인데도 사람들 많이 오셨네.
야, 겨우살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어?
열, 열매 엄청 많지?
어, 이, 이래갖고 얼마 파는데?
나는 비싸게 봤어.
얼마?
양이 많잖아.
그러니까
저거는 튀기는 거 만 원씩 받고, 이거는 오만 원.
오만 원? 어.
이게 한 근이 한 근.
육백 그램?
응.
맞네.
요거는 십만 원.
나 이런 거 그냥 일 킬로그램에 이렇게 해갖고도 팔아?
일 킬로그램. 응, 응, 응.
십만 원?
나가?
아, 이게 이래 비싸구나.
나가. 이, 이거만 찾는 사람이 있어. 이렇게 너 값어치를 싸게 하면은 네가 힘들어.
아, 이게 십만 원이라고?
일 킬로그램가 넘어. 너도 깨끗이 해가지고
그래?
깔끔하잖아.
그러니까 이래갖고 이거 그 담금주 하는 거야? 말려서. 어?
꿀에다가 해서 먹지, 애들이.
어?
그냥 꿀에다가 재워서.
아, 꿀에 재워갖고?
네.
오, 나는 저거 저렇게 비싼 줄 몰랐네. <laughs> 열매 떨어진 거 그냥 서비스도 그냥 막 붙여주고 그러는.
저 안에 들어가서 먹는 것 같은데?
아, 이런 거 보면 너무 정겹지 않나요, 여러분? 그쵸?
네. 밥 먹어야 돼, 이제.
와, 저까지 못 가겠다. 저도 빨리 장사를 해야 돼서. 아우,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
이천 씨, 뭐시기 뭐야? 나경이 막 나경이 막걸리 한잔 먹자.
오,
우리 자리를 잡아야지. 전병 같은 거.
여러분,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하십시오. 아시겠죠? 행복한 점심시간 되시고요. 언제나 사랑하드려요. 점심시간 되려면 아주 멀었는데요. 맛나게 맛나게 드십시오. 아유, 귀여워라.